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뉴투싼 iX 모던 모델입니다. 디젤 이륜구동이고요. 주행거리 무려 6만 킬로밖에 주행 안 했고요. 14년식입니다. 이 차량 당연히 무사고고요. 외관이랑 실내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연식 대비 굉장히 깨끗하고요. 뒷좌석은 뭐 말도 못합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있고요. 뒷모습, 타이어 상태 완벽합니다. 타이어도 굉장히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요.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스마트키. 예, 시동 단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63,000 정확하게 나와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 좌측에 버튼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핸들 드라이브 모드 됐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네, 감지기 굉장히 잘 되고요. 에코 모드 이렇게 있고요. 저렴한 금액대에 좋은 차 저희가 판매하고 있고요. 엔카 KB 광고 나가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더 자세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승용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